여기는 송파구입니다. 잠실 쪽이고요. 이제 좌회전. 이제 사색 신호등이니까 좌회전 신호 들어오겠죠. 여기 만약 유도선이 없으면 역주행할 수 있을 것 같아. 지하차도 때문에 조금 많이 나가서 좌회전을 해야 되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렇게 위험한 길, 헷갈리는 길은 반드시 유도선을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행길인 경우 좀 헷갈려서 실수할 수 있죠. 그래서 유도선을 꼭 체크를 하세요. 저 안전지대 지나서 왼쪽으로 꺾어야 될 것 같아요. 내비 봐도 지금 그림 상세 경로를 좀 봐주시면 좀 가서잖아, 그죠? 그리고 다음 경로가 한 400m 가서 좌회전이니까 안쪽 차로를 타주는 게 좋겠죠. 이제 동시신호 부드럽게 출발. 일단은 길이 안 보일 때는 유도선을 조금 왼쪽 타이어로 밟으면서 따라가다 이제 유도선 보지 말고 길 보기. 길 안 보면 이제 핸들링이 늦다 그랬어. 막 핸들 급하게 주행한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항상 길을 미리 봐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바로바로 좌회전차로 들어가야 되니까 미리미리 보세요. 미리미리 두 번, 세 번 보고 혹시 사각지대 있을 수 있으니까 옆창문도 살짝 스리 살짝 보면서 포켓차로 진입, 좌회전차로 몇 개, 좌회전차로 두 개, 세 개네. 세 개. 가락시장 앞입니다. 여기도 차 참 많아요. 그죠? 우리 이제 좌회전해서 한 2km 가서 오른쪽으로 램프 진입을 합니다. 좀 고속도로도 타고 자동차 전용도로도 좀 타고 그럴 것 같아요. 올림픽대로. 그리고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이렇게 이제 두 대, 세 대씩 좌회전 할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 면허를 따듯이 차들이 정석대로 1차로는 1차로, 2차로는 2차로 이렇게 지켜주지 않아요. 특히 이제 초보 같은 경우는 거리가 너무 멀기 때문에 조금 내 앞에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창문으로 꽁무니 보이는 애들은 조금 신경을 쓰세요. 뭐 옆차까지 내가 신경 쓸 수는 없지만 앞창문으로 꽁무니 보이는 애들 조금. 벌써 신호 끝난 거야. 여기는 이제 좌회전 차로가 3개고요. 좌회전 유도선이 3개가 있습니다. 저는 가운데 차로기 때문에 양쪽 유도선을 차선이라고 생각하고 지나가면 되겠죠.
이제 신호 집중해 주시고 앞차 브레이크 등이 꺼지는지 체크하면서 부드럽게 악셀. 오케이. 그러면 양쪽 요 유도선을 내가 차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3차로가 좌회전을 함께 한다면, 그지? 근데 이렇게 막 선 넘어오니까 조금 신경을 써줘야 된다는 거야. 정석대로 얘네들이 안 하니까. 한 칸 왼쪽으로 부드럽게. 앞차 속도 맞춰서 부드럽게 핸들은, 속도는 앞차 속도 맞춰서. 꽁무니 안 보이는데 이런 갑자기 들어올 수 있으니까 조금 신경 써주고, 왼쪽 깜빡이 켜고 괜찮죠? 들어가고 앞에 집중. 3분의 1 들어오면 앞에 빨리 집중해주세요. 시내는 특히 신호가 바뀔 수 있어요. 이제 지금은 좌회전 신호죠. 브레이크, 브레이크. 속도 20까지 떨어질 때까지는 떼지 말고 계속 브레이크. 20까지 떨어지고 나서 살짝 살짝 살짝. 그리고 완전히 차가 멈추면 여기서 힘을 살짝 뺐던 거를 다시 살짝. 지금 저는 오토 홀드 기능이기 때문에 발을 좀 뗄게요. 오토 홀드 이렇게 녹색으로 됐을 때는 발을 좀 떼놔도 돼요. 아, 편하다. 오늘 오전에 좀 비가 많이 왔었는데 지금은 이제 비가 안 오고 해가 뜨고 있습니다. 운전이 경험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누누이 일단 하기도 전에 겁을 먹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이 막연한 두려움이 사실은 더 무섭습니다. 막상 운전대에 앉으면 어떻게든 굴러가요, 차는. 그리고 내가 일단 운전대에 앉으면 하게 돼 있어. 그런데 이제 집에서 또 저녁 때 누워서 아, 내일 내가 운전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그런 생각을 하지를 마시고 그냥 무조건 운전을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 다시 출발. 부드럽게, 항상 스타트는 부드럽게, 빨리 가는 게 아니고 부드럽게 지그시. 앞차의 차간거리 한 대 정도, 50km 이하면 한 대 정도면 됩니다. 어차피 빨리 제동이 들어가기 때문에 빠를수록 차간거리 여유 있게. 옆차.
타이어가 우리 쪽으로 조금 선 밟는지 정도는 조금씩 체크해 주시고, 이제 불안할 때는 일단 발을 브레이크에 둬봐도 되죠. 밟진 않더라도 항상 발이 악셀 쪽에 계속 있으면 다급할 때 초보들은 악셀을 밟아요. 브레이크 쪽에 미리 준비, 필요할 때 쓰고 필요 없으면 다시 악셀. 신호, 지금은 앞차보다 신호에 집중. 정지선에서는 노란불 들어와도 교차로 진입이 됐으면 빨리 통과해 주세요.